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월요일 매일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2절로부터 47절의 말씀을 가지고 교회의 순수한 모델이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꼭 먹어야 할 음식 중에 하나가 비빔밥이라 라고 하는 조사를 읽어본 적이 있어요. 비빔밥을 만들기 위해서는 온갖 나물들을 밥 위에 얹어놓고 고추장과 맨 마지막 참기름을 얹어서 비벼 먹는 것이 비빔밥이죠. 그런데 참기름 회사마다 자기 참기름을 나타나기 위해서 쓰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순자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쓰죠. 순참기름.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교회에 대해서 원형의 모델, 순수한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아름다운 교회 원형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오늘 주님께서는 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성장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먼저 교회에 대해서 가르침 있는 교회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사도행전 2장 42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교회는 어떠한 곳이냐면 가르침이 있는 곳이 교회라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고 또한 배우게 되어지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배운 그 모든 사역들을 교회 안에서 또한 성도들에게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교회되게끔 만드는 첫 번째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 교회는 어떠한 곳이냐면 경건성이 있는 곳이 교회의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사도행전 2장 43절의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사람마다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경외심을 갖는다라고 하는 거죠. 왜 이와 같이 경외심을 갖느냐로 말하면 세속적인 것과 신령한 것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비로소 사람들이 경외심을 갖고 그리고 또한 경건에 이를 수 있도록 끊임없이 구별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것이 경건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경건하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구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속적인 것과 신령한 것을 구별하여 날마다 주님께 드려야 될 것을 행하여 나가는 것, 바로 이것이 경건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셋째로 교회의 아름다운 원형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냐면 사도행전 2장 44절과 45절의 말씀을 통하여 나눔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은 성도들이 비로소 이웃에 대해서 눈을 열게 되어지죠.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구별할 수 있는 눈이 이제는 생기기 시작하는데, 정리해보면 딱 두 가지라는 거예요. 베풀 수 있는 마음과 베풀 수 없는 마음, 흘려보낼 수 있는 마음과 막혀있는 마음, 바로 이것이 딱 두 가지라라고 한 것이죠. 이처럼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었냐면 가르침이 있고 경건성이 있고 나눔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앞으로 지향할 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두 가지 소개해주고 있어요. 첫째는 신앙의 홀로서기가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사도행전 2장 46절의 말씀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신앙은 성장하여 자립해야 돼요. 아이가 태어나면 부모의 도움을 통하여 성장하게 되어지는 것처럼 교회에 나오게 되어지면 양육자와 인도자를 통하여 성장하게 되어지죠. 마침내 신앙의 자립을 이루어 다른 사람을 양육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 교회에 모여서 함께 떡을 떼며 말씀을 함께 나누는 자리에 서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둘째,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기 위하여 함께하는 공동체가 돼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사도행전 2장 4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몸을 사도 바울은 비유로 설명하고 있죠.
머리를 중심으로 각 지체가 연합되어질 때 아름다운 몸을 이룰 수 있듯이 머리 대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각 기관과 각 지체가 서로 연합하여 함께하게 되질 때 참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하게 되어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오늘 바라기는 사당중앙교회와 우리 믿음의 성도를 통하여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로 세워져 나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가르침 속에서 경건한 삶과 나눔을 통하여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고 또한 신앙의 자립과 연합된 교회를 이루기 위하여 함께 힘을 합쳐나갈 때 참 아름답고 복된 교회가 되었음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저와를 통하여 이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 의지하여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